자, 여러분들 오늘 수업 수고했습니다. 다음 주에 볼게요. 알겠죠?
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, 교수님.
아, 드디어 끝났다.
아, 야, 얘들아, 점심 뭐 먹으러 갈래?
나 마라탕. 나 과제 때문에 안 되겠어. 나 오늘 마라탕 다 뒤졌다.
어디로?
여기 앞에도 있고 군자역에도 가서.
그럴까?
어? 나영아, 어디가?
마라탕 먹으러 가자며.
즉흥력 뭐야?
아니, 우리 학교 앞에 가라는 거 아니야?
아니, 우리 같이 정하고 가야지.
그 학교 앞에 가자.
저기가 맛있잖아.
그런가? 거기 가자. 가자, 가자. 빨리 와.
알았어.
같이 가.
감사합니다.
아, 예. 큰일 날 뻔했네.
과제는?
다 했지.
1층 가시죠?
아, 네.
아. 야, 근데 걔 누구냐?
걔? 아, 맞지? 아까 엘리베이터? 어쩐지 네 취향 같더라. 에이씨, 내가 너 언제 물어보나 했다.
아니, 그냥 뭐.
응? 뭐요? 뭔 얘기요? 누군데? 아니, 또 나만 몰라 또.
아니, 걔잖아. 그 머리 길고 아까 아, 이름이 뭐더라? 우리? 아, 맞다. 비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, 네.
안녕하십니까. 쟤야? 머리 기네.
누구? 가운데? 왼쪽? 아, 오른쪽?
둘 다 닥쳐라.
아, 배부르다.
빨리 소화시키자. 몸 풀어야지. 얼른!
얼른! 몸 풀고 안무랑 다 나가야지. 빨리 일어나.
좋아?
매트 갖고 와?
아니, 그냥 하자.
그치?
응. 갖고 와? 아닌가?
아니.
아니, 그래서 누구냐고. 저기 핑크 소세지? 아님 백가지네? 아니, 누구?
야, 내가 너 닥치라고 했지.
뭐야, 다쳤어?
아, 그니까 매트 깔고 하자 했지.
혹시 너 밴드 있어?
밴드?
나 없는데.
난 없는데.
일단 내가 찾아볼게.
그래. 괜찮아?
피 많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야야야, 밴드 있냐?
밴드?
쟤구나? 쟤 맞지?
아이, 넌 진짜 눈치를 반말 안 먹었냐? 야, 자 여기 하나 겨우 남았다.
Thank you. 야, 니네 조용히 하고 있어라. 특히 너 제발 입 닥치고 있어.
여기 밴드. 아, 다행이다.
고마워.
나 말고 저기 우재님이 주셨어.
감사합니다.
아니, 쟤 아니고 쟤야.
감사합니다. 야, 너 혀도 다쳤냐, 혀도?
야, 내가 볼 때 머리
감사합니다.
둘 다 다쳤. 왜 이래, 얘 오늘?
여러분들 몸 다 풀었죠? 자, 이제 시작합시다.
네.
립 있어?
립?
Thank you.
아, 아까 다친 데 괜찮아?
아, 맞아.
근데 나 오늘 메이크업 바꿨는데 이상한가?
항상 이쁜 애들이 이래, 어? 아, 진짜 쌩얼도 이쁜 애가, 그치?
응.
아, 그래.
근데 아까 우재님이 밴드 준 거 너무 귀엽지 않아?
그거 우재님 밴드 아니야. 우재님이 다른 분한테 빌려서 줬어.
응? 어, 그럼 우재님 너 좋아하는 거 아니야?
그치? 나도 그렇게 생각했다니까.
에이, 아니야. 근데 아까도 나보고 자꾸 웃고 밴드도 빌려서 주고. 설마 진짜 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?
좋아하는 거 같다니까? 아, 진짜 항상 이쁜 애들이 인기가 많아. 그치?
응.
<laughs> 야, 너 아까 깜짝입니다. 너 혀 잘린 줄 알았다니까, 진짜로?
아니, 그럴 수 있지.
그치? 그치? 아, 진짜 웃겼어.
내가 언제?
이제 좋아한다니까.
내 말이.
아니라고.
맞아, 맞아.
이거 밴드 거의 반지 수준이야.
야, 버스 왔다. 얘들아, 간다.
어? 어, 잘 가. 내일 봐. 갔어.
이렇게 그냥 간다고? <laughs> 잠깐만. 나 전화 와서 전화 좀.
아, 춥다. 가자.
그래, 가자.
근데 저기
아, 야, 우리 아까 그 얘기하던 거 있지? 그 얘기하러 가자.
아까?
어.
뭔 얘기? 아, 여기서 해 그냥.
아이, 아이, 그냥 닥치고 따라와.
아유, 그냥 여기서 하면 되지 뭐 뭔데?
혜원아,
나 먼저 갈게.
야, 야, 어디가?
파이팅! 안녕!
야, 나! 저기! 같이 가실래요? 뭐, 할 얘기도 있고. 그쵸?
아, 저기, 네. 좋아요.
저기!
저기!
아, 먼저.
아, 그, 먼저 하셔도.
아니에요. 먼저 말씀하세요.
아, 그럼 혹시, 그, 혜원 씨 같이 다니는 친구들 있잖아요. 예빈 씨랑 아영 씨였나? 둘이 친해요?
그쵸? 엄청 친하죠?
친하시고.
왜요?
아, 그 친구가 그 예빈 씨 좋아한대서. 아, 그래서 물어봤어요.
너무 거짓말 티나는 거 아니에요?
아, 티나요? 제가 사실
아닌 척하고 있어.
그래, 맞다. 일로 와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야, 혀는 다 아물었어?
치료했다!
다행이네. 아유.
야, 그래서 어떻게 됐어, 어제?
내가 어제 눈치 있게 딱 봐줬어.
아, 나이스. 어떻게 되냐니까? 응?
아, 쪽팔려!
나도 몰라.
나 고백도 안 하고 차인 것 같다.
어?
응? 내가 착각을 했거든. 사실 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
티나요? 제가 사실
알고 있었어요.
진짜요? 알고 있었어요? 괜히 망설였네. 언제부터 알고 있었어요?
뭐 이런 일이 한두 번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눈치가 좀 빨라서요.
아, 진짜요? 그럼 저 예빈 씨랑 잘 되게 도와주시는 거죠?
아직 너무 빠른 것 같은데? 네?
저 예빈 씨 좋아하거든요.
아, <laughs> 아, 그렇구나. 아, 아, 음. 아, 나 또 폰 화장실에 두고 왔나 보다.
그러니까 핸드폰 좀 잘 챙기라니까.
아니 그냥 여기서 하면 되지 뭐 뭔데?
저기
네?
방금 보니까 밴드 찾는다고 제 친구가 있어서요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